안녕하세요. 미국주식과 한국주식으로 과장 연봉을 벌고 있는 주부투자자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에서 핵심 분야 중에 하나는 반도체예요. 이 반도체를 만들기 위해서 장비를 만드는 회사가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 바로 ASML 홀딩스예요. 최근 고점 대비 대략 이십칠 퍼센트 하락해서 조금 힘들지만 매출 총이익률도 높고 배당금도 높아지고 있어요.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ASML 홀딩스는 어떤 기업일까요? 에이에스엠엘은 반도체 산업의 선도적인 장비 공급 업체예요. 이 회사는 칩 제조업체에 직접 회로 패턴을 대량 생산하기 위한 장비와 소프트웨어 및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요. 에이에스엠엘은 반도체 회사들과 저렴하고 강력한 반도체 칩의 생산을 주도하죠. 이 회사는 네덜란드 본사를 둔 다국적 기업으로 유럽, 미국 및 아시아 전역에 지사를 두고 있어요. 삼만 이천 명 이상의 ASML 직원이 매일 도전적인 기술을 위해 열심히 근무하고 있죠. 에이에스엠엘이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는 배경에는 이유브이라는 장비가 있어요. 세계 반도체 노광 장비의 대부분을 공급하고 있다고 보면 되는데요. 에이에스엠엘의 EUV 노광 장비는 웨이퍼, 그러니까 반도체 원판에 빛으로 회로를 새기는 공정에 사용되고 있어요. 회로가 세밀할수록 고성능 반도체 칩을 만들 수 있는데 이런 미세 공정에 필요한 장비를 에이에스엠엘이 납품하고 있는 것이지요. 에이에스엠엘은 전 세계에서 가장 앞선 EUV 장비 제조 기술을 갖고 있어요. 이런 이유로 반도체 업계에서는 에이에스엠엘을 슈퍼을이라고 부르고 있답니다. 에이에스엠엘은 이천이십일 년 전년 대비 매출 삼십삼 점 일 퍼센트, 순이익 육십오 점 오 퍼센트 늘어난 규모예요. 매출과 순이익 모두 역대 최고 기록을 냈는데요. 매출 총이익률은 오십이 점 칠 퍼센트이고 지난해 에이에스엠엘은 EUV 장비 사십이 대를 판매해 육십삼억 유로, 약 팔조 오천백이십이억 원의 매출을 올렸어요. 에이에스엠엘이 장비를 판매해 얻은 매출 백삼십육억 오천삼백만 유로, 그러니까 약 십팔조 사천사백칠십삼억 원의 사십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규모예요. 이로 인해 배당금을 이천이십 년에는 이 점 칠오 유로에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백 퍼센트 증가한 오 점 오 유로를 지급하기로 했어요. 반도체 장비 업체의 주요 고객은 대만이 에이에스엠엘의 장비 매출 중 사십사 퍼센트를 차지했고 한국은 삼십오 퍼센트, 대만에 이어 두 번째예요. 우리가 잘 아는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 그리고 하이닉스 반도체에서 사용하고 있어요.
시킹 알파에서는 에이에스엠엘이 이천이십오 년에 이백칠십억 달러에서 삼백오십억 달러까지의 매출을 예상하고 있네요. 대략 지금의 두 배 가깝게 상승한다는 예측인데요. 시킹 알파 뉴스에 의하면 에이에스엠엘은 미래 산업인 반도체 분야의 성장을 지속적으로 지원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어요. 반도체 시장이 증가하기 때문에 에이에스엠엘의 수요 또한 증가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마진율을 오십사 퍼센트에서 오십육 퍼센트까지 올릴 수 있다고 판단하지요. 에이에스엠엘은 이천삼십 년까지 연 십이 퍼센트 이상의 매출 성장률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반도체 장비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한 장비 생산 용량을 개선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에이에스엠엘이 작년에 많이 상승해서 지금은 고점 대비 대략 이십칠 퍼센트 정도 빠진 상황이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상향하지 않을까 기대가 해보는데요. 그래서 저는 가지고 있는 현금을, 어, 사용해서 에이에스엠엘을 조금 추매했답니다. 오늘은 반도체 장비 대장주인 에이에스엠엘의 매출 증대와 배당금 상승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어요. 사 차 산업혁명이 진행되면서 중요해진 반도체 분야에서 핵심 장비인 EUV 노광 장비를 제작하는 에이에스엠엘이 향후에도 주가가 상승할 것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제가 누누이 이야기하지만 누가 이 주식이 좋다고 해서 무조건 따라서 사는 것은 위험해요. 내가 공부해보고 또 그 기업에 대해서 그래도 조금 알고 그리고 분할 매수해야 된다는 거 꼭꼭 기억해 주세요. 어, 에이에스엠엘이 지금 좀 많이 하락했지만 그래도 배당금을 올려줘가지고 저는 그래도 조금 잘 견딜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모두 부자가 되는 날까지 열심히 해보아요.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